네, 또 독자 출마를 고수하고 선거운동을 이어가고 있는 윤호상 후보의 특수교육 정책과 기초학력 향상 공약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케이블티비 공동취재단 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재 서울의 공사립 특수학교는 모두 서른두 곳, 이 가운데 공립특수학교는 열한 곳입니다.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를 앞두고 장애인 단체들은 공립특수학교 신설과 함께 장애학생 교육권 보장을 위한 비장애와의 통합교육 지원을 신임 교육감에게 요구한 바 있습니다.
특수학교를 더 많이 짓는 것과 더불어 통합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먼저 고려되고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부족한 문제를 해결해야지.
이에 대해 윤호상 후보는 서울 지역 스물다섯 개 자치구 한 곳에 공립특수학교 한 곳을 세운다는 공약입니다. 조희연 전 서울시 교육감이 계획한 특수학교 설립 연장선을 이어가되 폐교를 특수학교로 전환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서울 교육을 제대로 하고 또 배분을 잘하면 이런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또 일곱 개의 그 폐교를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에 따라서 저희들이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울 학생들의 기초학력 향상에 대한 추진 계획도 세웠습니다. 교사 출신인 윤 후보는 기초학력 시험이 문제가 아니라 학생들의 기초학력과 문해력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제대로 진단하는 전문기관을 통해 학업 상태부터 파악하겠다는 공약입니다.
기초학력을 공급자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수요자인 학생들이 현재 어떤 상황인지 어떤 상태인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진단, 진단에 초점을 두고 이걸 통해서 점진적으로 개선해서 실제적으로 학생과 학부모들이 내가 체감하는 겁니다.
선거 완주를 이어가고 있는 윤 후보는 특수교육의 공공정책과 기초학력의 차별화된 공약으로 유권자의 표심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케이블티비 공동취재단 강혜진입니다.
비티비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